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 시즌 새 소식 카러플 속보에서 만나보세요. 끝없이 펼쳐진 모래비단을 달리고 있으면 신비롭고 초월적인 느낌이에요. 이번 시즌 테마는 신비로운 고대 문명 사막입니다. 사막의 열기보다 뜨거운, 오아시스보다 달콤한 라이더님의 레이싱을 펼쳐주세요. 언제나 미션 레이싱! 랭킹전에서 미션 레이싱이 상시 발동되도록 변경됩니다. 미션 레이싱에서 획득한 미션 랭킹 코인으로 새로운 두 번째 튜닝 카트도 만나보세요. 신규 트랙인 사막 오래된 송수관과 사막 지옥의 모래구덩이, 공동묘지 해골성 대탐험 트랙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사막에는 어떤 신규 캐릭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사막의 신비로운 소녀 실크로드 디지니, 피라미드에서 방금 깨어난 미이라 모스, 사막은 또 하나의 보물창고랍니다. 사막 탐험가 에띠, 아름다운 선율에 맞춰 살랑살랑 하늘하늘, 사막무희 티이라, 배찌의 변신은 어디까지일까요? 할머니 배찌부터 첨단 시스템으로 완벽한 서포트를 제공하는 나만의 집사 아리아까지 개성 넘치는 친구들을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신규 카트들도 소개해드릴게요. 귀여운 기술력이 세상을 지배할 거예요. 로봇 팬더. 카리스마 넘치는 자태는 밀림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게 아니죠. 사막의 왕. 태양의 광채를 품고 있는 호루스. 자유분방한 예술가의 영혼 그래피티. 황제를 연상시키는 황금빛 자태 임페리얼. 더 이상 트랙 위의 돌발 사태는 없다. 부밀소방대의 해결사 소방차. 그리고 이번 시즌 대망의 하이라이트 카트, 흑기사 리파인과 백기사 리파인. 어둠과 빛 어디서든 강렬한 주행을 경험해보세요. 종료 상품과 콘텐츠에 대해서는 커뮤니티 체크리스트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카러플 속보, 신규 시즌 소식은 여기까지. 사막의 열기만큼 열정적인 라이더님의 레이싱을 기대할게요. 우리 모두 사막에서 또 만나요.